Oh my god.
루지 타는데? 아니, 나 튀거든?
응, 아.
<laughs> 이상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야. 이제 사진도 찍고 루지도 타러 가자. 나 현금 5,000원 있는데.
어, 나도 있어.
아, 예.
아, 40만 있어.
아, 예. 다들 현금 부자네, 우리.
그러게.
다들 <laughs> 사실 붕어빵을 위한 거야? <laughs> 금액대가 딱 그 정도네.
맞아. 꽃 품고 다녔다고.
<laughs> 귀여워. 괜찮다.
정도와 붕어빵을 위해서라면.
기럼기럼.
고소한 길. 아, 예? 아, 야, 이거 진짜 개킹받아. 미치겠다.
킹받.
백. 자기야, 이거 좀 어떻게 안 될까?
멋져, 정말. 재밌겠다, 야!
아, 이제 엄청 하게 되지.
아니, 왜 자꾸.
It's 3:05. I'm on a roller coaster ride. Hoping you don't change your mind. I don't wanna let go. Never been so sure in my life.
자, 좋아.
약간
불안한데? <laughs>
어머머머머.
이렇게 남나?
If you cut the cord, I don't know what I'd do.
머리 들릴 것 같아. 오히려 좋아.
Help me out. I'm scared I'm gonna wake up and you let me down. This feeling doesn't fade no matter how hard that I try.
아니, 나만 이렇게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 친구.
It's 3:05. I'm on a roller coaster ride.
너무 높아. 너네 강하구나. 아니지, 나도 강하지.
I don't
너는 강아지.
I'm terrified. You turn around and say goodbye. Hoping you don't change your mind. I don't wanna let go. Never been so sure in my life. There's a door to heaven, baby, you're the key. And if I had to beg,
한층 피곤해졌어, 우리. <laughs> 한층 약간 피곤함이 묻어 나오기 시작했다.
피곤해졌어.
다음은 광주은행입니다. The stop is West Market, Hongwodong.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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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타. 오, 야, 내부가 제법 귀여운데? 세 명이. 어, 신기하다, 이거.
응.
뒤에도 있나? 어, 있네.
로제인데 고추장 로제래.
어.
고추장 로제? 음.
아, 맞네.
어. 선민.
장인 정신의 모습. 나만 없어.
애기가 너무 귀여운데?
내가 주인공이 아니었구만. 드디어 밤바다를 보러 가야죠. 여수 밤바다 아닙니까? 우리 노래 듣기로 했어. <laughs>
나 왜 안 나와?
이것도 보셈.
뭐야 저거?
낭만 100도 포차야? 100도인데? 160도야? 100도. 아, 끓고 있구만.
아, 끓는다고.
응.
와, 머리 좋네.
어.
빨리 말씀드리고 오세요. 아, 지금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이거 다 죽었으면.
아, 대박.
여기 하늘 등대야, 얘들아. 사진 찍어줄까? 낭만이 가득하지? 낭만이 가득하니?
이렇게 하멜 등대 저거 폰트만 좀 어떻게 예쁘게 고쳐줬어. 아, 진짜. 아니, 폰트 누가 짰냐? 뭐 어떻게 찍어야 되지?
상큼하게.
가방 줘봐.
내 토끼 보따리 갖고 귀여웠는데. 아!
하나, 둘. 다리 아파.
かわいい.
아, 뭐야? 왜 찔러?
아니야?
개웃겨.
몰랐네.
귀여워.
우리 처음에는 전체샷 하고 두 번째는 바스트, 세 번째는 얼굴만 나와.
오케이.
2, 1.
마음에 드는 걸 고르세요. 난 둘 다 좋아. 아, 한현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넣어주면 안 돼? <laughs> 상큼해.
그러면 나 이거 마음에 들거든.
좋아. 그거 하나랑 세 장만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둘 중에 이거? 어.
응?
이거 둘 중에는?
술 먹자.
이게 화이트 와인이고 레드 와인, 그다음에 이제 프랑스 이제 natural 와인 이렇게 있고요. 맛있을 겁니다. 이게 프랑스 와인인데 한번 드셔보시고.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거는 안 하나요, 오늘 파티?
파티, 아, 저희는 파티 신청 안 해가지고 파티는 못.
아, 경상도에서 오신 분 같은데.
어, 네, 맞아요.
부산 사람이에요.
맞죠?
저희 부산 사람이에요.
그죠.
괜히 없이 잔든 건.
닮았다고 얘기 많이 들었어. 그치? 좀 약간.
여수는 갓이 원래 특산물이었는데 다 김치로만 거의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없는 거를 하는 게 맞겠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그거 하는데 이순신 수제버거 형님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왜냐면 이쪽이 정통으로 이미
너무 긴장 끼고 있다. 이형. 저요? 뭐 할 것 같아요? 나도 너무 궁금하다.
이 라임이랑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날 사랑했나요? 그것만이라도 내게 말해줘요. 날 떠나가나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어제 아침에 이렇지 않았어.